무엇이 우리를 성장시키는가? 바라는 것을 할 수 없어도 그 길만이 자신에게 주어진 유일한 길이 아님을 깨닫는 것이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것이다. 배우가 되지 못하더라도 연출가가 되어 무대를 만들 수 있다. 훌륭한 화가가 아니더라도 허름하고 누추한 방을 아름답게 꾸밀 수 있다. 따라서 우리는 항상 이기는 것에 의해서가 아니라 지는 것에 의해서도 성장한다. 출처 조앤 치티스터의 모든 일에는 때가 있다. 우리는 육체와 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육체는 약 스무 살까지 성장합니다. 육체의 성장은 영양 섭취를 잘 해주면 자연적으로 성장합니다. 스무 살 이후에는 건강한 몸을 위해 운동을 해 주어야 합니다. 건강을 유지하고 지켜가기 위해서 꼭 해야 합니다. 건강한 육체를 지켜간다는 것, 중요한 일입니다. 몸이 건강해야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건강한 육체를 위해 좋은 음식과 매일매일의 운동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정신은 죽음에 이르기까지 성장합니다. 육체의 성장은 한계가 있지만 정신의 성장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정신의 성장은 배움과 인간관계를 통해 성장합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종교, 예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배움이 필요합니다. 배움을 통해서 인생의 의미를 정의하고 그 정의를 삶 속에서 실천하며 유의미한 인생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성장과 성숙이라는 낱말이 있습니다. 성장은 눈에 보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의 키가 자랐다, 나무가 커졌다, 식물이 싹을 틔웠다 라는 표현들이 성장에 속합니다. 성숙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눈에 보입니다. 보이지 않는데 보인다는 역설적인 표현이 성숙에는 맞는 표현입니다. 한 사람을 앞에 놓고 보았을 때는 성숙함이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하는 말과 행동을 통해 성숙함이 느껴집니다. 성숙함은 보이는 것이기도 하지만 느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시간의 흐름 속에 성숙한 사람이 되어 가시기 바랍니다. 성숙한 사람이 된다는 것은 다양한 관점을 소유하는 것입니다. 역지사지라는 사자성어 속에 담겨진 교훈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는 것, 아주 단순하지만 인생을 잘 살아갈 수 있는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이해와 용납이라는 넓은 마음을 갖게 해줍니다. 조화와 조율이라는 새로운 경험을 통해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을 찾게 합니다. 경청이라는 말은 상대방의 이야기를 공감하며 잘 들어준다는 것입니다. 경청을 잘하게 되면 두 가지 유익함이 있습니다. 말하는 화자는 스스로 자신의 문제점을 발견하고 정리하고 해결책을 찾는 유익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주는 청자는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므로 화자의 좋은 친구가 되는 계기를 얻게 됩니다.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공감해주고 조언을 해주면서 조금씩 좋은 친구가 되어갑니다. 생각한 대로, 계획한 대로 인생이 다 이루어진다면 어떨까요? 좋을 것입니다. 꽃길만 걸으세요 라는 말이 주는 좋은 느낌과 동일할 것입니다. 진지하게 다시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꽃길만 걸으면 좋을까요? 아마 인생이 재미가 없을 것입니다. 마이다스의 손처럼 만지는 모든 것이 황금이 되면 좋을 것입니다. 그런데 재미와 행복이 사라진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마이다스의 손은 사랑하는 사람도 황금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현재 우리의 삶에 존재하는 근심과 걱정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 힘든 짐을 짊어지고 가면서 인생이 무엇인지에 대한 깊은 사색을 하게 됩니다. 그 사색의 시간을 통해 공감의 능력도 키워지고 마음도 넓어지고 내공도 쌓이면서 이전보다는 좀 더 성숙한 사람으로 변하는 자신을 바라보게 됩니다. 근심과 걱정도 내 인생에 쓸모있는 것임을 깨닫게 되는 순간부터 근심과 걱정은 스트레스의 원인이기보다 내 인생의 성장 동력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진감래라는 사자성어가 주는 교훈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며 사는 것이 행복입니다. 타인의 시선을 너무 의식하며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 이상을 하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선을 넘으면 내 스스로 감당이 안 됩니다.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 안에서 모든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절제라고 합니다. 존중과 배려도 자신이 할 수 있는 선까지 해야 진정한 존중과 배려가 됩니다. 할 수 있는 선을 넘는 순간 존중과 배려는 사라지게 됩니다. 건강한 삶은 내가 할 수 있는 선을 지키며 사는 것입니다. 내가 도울 수 있는 만큼의 재물을 사용하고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시간만큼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 이상의 것은 깊이 생각한 후에 결심하고 하시기 바랍니다.